안녕하십니까. 음양학 속의 주역, 오늘은 39번째 효상 수산 건캐, 절름발이 건캐, 이별할 수 있는 건캐 시작합니다. 자, 오늘 수산건의 마지막 해. 하늘에는 물이 있고 땅의 아래에는 산이 있습니다. 산은 험난함, 멈추다의 뜻이 있고, 물은 흘러가는 장애의 뜻이 있고, 어쨌거나 하늘에도 장애가 있고 땅 아래에도 장애가 있습니다. 코로나 전국 구군과 딱 떨어지는 2020년 5일 남겨두고 수산건이 나왔습니다. 자, 육사 들어갑니다. 육사는 왕 하면 건, 주인공 건입니다. 코, 레 하면 연하리라 했습니다. 자, 왕, 갈왕자입니다. 갈왕, 움직인다는 뜻입니다. 움직인다. 어디로 간다 하면 건, 절름발이 건입니다. 장애가 있다, 험난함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험난하다. 코로나 전국 쓸데없이 돌아다니지 마시고, 쓸데없이 모임 가지 마시고, 각자가 각자 맡은 바 일을 열심히 하신다면 코로나는 자연스럽게 물러갈 수 있는 단순한 질환입니다. 예. 멀리 움직이지 마십시오. 육사, 95, 상육. 음양 속의 주역은 너무 쉽습니다. 아니죠. 주역은 너무 어려운데 너무나 쉽게 설명을 드립니다. 반복되는 글씨는 줄였습니다. 줄이고 줄여도 95 대건입니다. 대건, 대건, 절름발이건입니다. 자, 상육 왕건입니다. 왕건 똑같습니다. 왕, 갈왕자입니다. 가면 장애가 있다, 방해를 받는다, 험난함이 있다라는 거죠. 모험을 좋아하신다고요? 모험을 좋아하신다면은 수산건을 즐겨라. 예, 모험을 좋아한다면 수산건을 즐겨라. 모임을 만들고 파티를 만들고 육사도 가시고 구호도 가시고 상육도 모임에 가시면 되겠습니다. 해외여행 가셔도 좋겠습니다. 예, 즐겨라. 대란입니다. 수산건은 아주 힘든 코로나 정과 딱 떨어지는 점사가 됩니다. 어쨌거나 가면 왕하고 레, 올레자입니다. 원래 온다라는 뜻이 아니고 여기에서는 멈춘다라는 뜻입니다. 멈춘다. 예, 온다라는 뜻보다는 멈춘다, 즉 기다린다는 뜻입니다. 기다려. 요즘은 강아지들을 참 호강합니다. 강아지 교육시키는 거 보면은 기다려, 손톱만 먹여놓고 기다려 하죠. 예, 기다리면 연, 연은 이을연입니다. 이을연, 이을연.
기다리면 뭔가가 있다. 이어지는 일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즉 기다리면 길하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상활. 이 육사음효가 말하기를 땡땡땡땡. 예, 왕건대연은 당위실야라 했습니다. 당위실야. 실야. 당, 마땅하다는 겁니다. 사람이 서 있습니다. 설립자입니다. 자리위, 자리위. 자리가 마땅하다라는 뜻이죠. 실, 열매실입니다. 열매실. 여기서 말하는 열매는 직역이 아니라 결과물이 있다라는 겁니다. 결과물. 뜻밖의 육사가 상당히 길할 수 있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은 래연이라고 했습니다. 기다리면은 뭔가가 일이 있다. 자리가 마땅하다라고 했습니다. 보기 드물게 육사에 길한 징조가 나왔습니다. 자, 구호 넘어갑니다. 건은 건인데 험난은 험난인데 크게 험난한 겁니다. 예, 구호 성인의 자리입니다. 성인의 자리 구호 양효가 들어와 있습니다. 양효. 음효 군자의 자리입니다. 성인 군자 도를 아십니까? 여러분은 지금 도를 닦고 계시는 겁니다. 이 영상을 보면서 말이죠. 자, 구호 양, 유기음, 성인 군자가 자리가 호응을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예. 어쨌거나 붕래라고 했습니다. 붕. 달월자가 두 개가 만났습니다. 달달 무슨 달, 챙방같이 둥근 달. 예. 잠시 후 보름이 됩니다. 보름이 3일 남았군요. 예. 1월화 이틀 남았네요. 예. 이틀 후에 달이 두 개가 만나는 겁니다. 그러면 보름달이 되는데 달달 만나면 벗이 됩니다. 벗붕. 벗붕 친구를 만난다. 친구가 원래 온다. 친구가 온다는 거죠. 큰 험난함에 친구가 온다. 상활 다시 한번 땡땡땡땡은 대란의 붕래라. 친구가 온다는 것은 이중절야라 했습니다. 이중절야. 절야. 마디절입니다. 마디절, 끊을절. 중입니다. 핵심은 중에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듯이 성인 자리에 양효가 들어가 있고 군자 자리에 음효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 여기서는 직역보다 천도를 뜻합니다. 천도. 성인 군자의 길을 뜻합니다. 성인 군자의 길. 성인 군자의 길이 바로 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은 중도를 지킨다라는 뜻입니다. 상당히 어려움 속에 친구가 오니까 길하다. 예, 절제를 한 겁니다. 절제. 절제 속에 길이 있는 겁니다.
자, 상륙. 마지막 상륙은 왕하면 건 생략합니다. 왕건 육사와 상륙은 너무너무 똑같습니다. 글자 하나 안 틀리고 말이죠. 레하면 여기서는 석길이라고 했습니다. 석길. 예, 클 석자입니다. 석. 석 하밀이라 척이라 길이라 했습니다. 길. 클석 크다. 크게 길하다. 길할 길점이다. 길하다. 예, 마지막입니다. 오를 만큼 올라간 험난의 끝을 보는 겁니다. 끝. 크게 길하다라고 했습니다. 자, 하니 이견대인이라 어떻게 해야 되냐? 조건부입니다. 조건부. 뭐뭐 하면 결과가 뭐뭐 하다로 떨어지는 겁니다. 하면 하다. 이견대인 많이 나오는 세트입니다. 이견대인. 이견대인은 세트로 나갑니다. 이롭다. 이로울 이자, 볼견자, 큰 대자, 사람인자. 큰 사람을 만나라. 여기서는 이롭기 위해서는 만나는데 큰 사람을 만나라. 여기서는 바로 성인을 뜻하는 겁니다. 성인 군자를 만나라. 예. 즉 친구를 만나거나 조언자를 만나라는 겁니다. 조언자, 친구 조언자. 법적 문제가 있다면은 변호사를 만나라. 변호사, 검사를 만나라. 예. 소송이 걸렸다면 말이죠. 네, 상륙의 어려움은 바로 스승을 찾는 데 있습니다. 스승을 찾아라. 혼자 해결이 안 되는 겁니다. 인간 세상에는 혼자 해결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살다 보면은 혼자 해결하기가 힘든, 처음 부딪히는 난관, 예, 바로 이견대인을 하는 겁니다. 큰 스승을 찾아가라는 뜻입니다. 조언을 구하라는 얘기죠. 자, 상황. 상륙이 말하기를, 자, 땡땡땡땡 왕건대석입니다. 왕건대석은 지제내야라 했습니다. 지제내야. 내야. 예, 뜻지자입니다. 친절한 공자는 초등용 단어 선비의 마음은 뜻을 뜻하는 겁니다. 선비사 마음심자 뜻지자라고 써드렸죠. 있을제 있다. 무엇이 있을까? 안에 있다. 안에 있다는 거는 생략됐는데 즐거움이 있습니다. 즐거움. 왜 즐거움이 있을까요? 도를 닦기 때문에 즐거움이 안에 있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나오는 땡땡땡땡은 뭐냐? 예, 이견대인을 한다는 거는 즉 큰 사람을 만난다고 한 것은 이종귀야라 했습니다. 이종귀야. 예. 어조사야자입니다. 계속 말 끝에 붙는 어조사야. 뭐뭐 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뭐 어떻게 하면 귀할귀자입니다. 귀할귀, 귀할귀, 귀하다.
쫓을 종, 예, 쫓는다. 뭐를 쫓느냐? 귀를 쫓는다. 여기서 귀라는 말과 대인이라는 말과 일치하고 있습니다. 귀한 사람을 대인으로 했고, 이 대인은 바로 오효 성인과 이효 군자를 뜻하는 겁니다. 성인군자의 도를, 성인군자의 길을 배우고 있는 것입니다. 난국의 코로나 전국 난국의 왕건, 대건, 왕건입니다. 나가면 험난합니다. 여러분 방콕이 길합니다. 안녕. 방콕 하십시오. 모임 가지 마십시오. 안녕.